자, G 팔십을 테스트했던 와인딩 산길로 다시 왔습니다. 그 저런 과속방지턱을 지날 때도 제네시스 G 팔십보단 살짝 단단합니다. 그렇지만 뭐 불쾌한 감각이라기보다 조금 젊은 사람들은 저, 이, 이 비엠더블유를 더 좋아할 것 같고요. 뭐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저걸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밸런스는 출중합니다. 이 정도 속도에서도 코너를 조금 기울여 보면 느껴져요. 무너지질 않네요. 지금 이에스씨가 좀 잡으면서 무너지질 않아요. 이게 dynamic traction mode를 놔야지 조금 무너지려나? 이게 일단 skid음도 내는 걸 지금 허용하지 않는 정도로 이에스씨가 뭐 그렇다고 막 방해를 하는 건 아닌데 이게 은근히 작동을 하면서 지금 밸런스가, 밸런스가 무너지질 않습니다. 그 G 팔십에서는 초기 진입 시에는 understeer가 나다가 나중에는 오버로 전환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계속 뉴트럴로 갑니다. 다만 이 저속에서 스포츠 모드를 놓고 가속할 때 이 배기음은, 어, 배기음과 엔진의 필링은 확실히 육 기통에 비할 바는 못됩니다. 벽지가 상당하네요. 네, 살짝 skid음이 났고, 와우, 확실히 G 팔십보다 재밌습니다. 네, 재밌습니다.
교통량의 상황상 dynamic traction을 뭐 많이 느낄 정도로 음, 무리를 하고 싶진 않습니다. 이에스씨의 조화에 의해서 일반 모드에서는 거의 traction의 상실로 사고 위험이 날, 나기는 좀 힘들 정도로 잘 잡아줍니다. 잘 안정적으로 잡아주면서도 그 어떤 허용할 수 있는 건 허용해서 그 부분이 좀 인상적입니다. 반면에 무게와 그 어떤 긴 휠베이스는 확실히 뭐가 됐든 대형차의 느낌이라서, 중형차? 대형차까지는 아니더라도 중형차의 느낌이라서 어, 다이나믹하고 빠른 그런 미니 같은 그런 느낌과는 좀 거리가 많이 멉니다. 어, 차량에 대한 총평을 하겠습니다. BMW 오이공디는 확실히 BMW 이름에 걸맞게 조금 더 스포티하게 세팅이 돼 있어요. 단순히 주행 감성뿐만 아니라 이 차가 조금 더 세밀하게 신경 쓴 부분들이 계기판이나 뭐 에이치유디, 그리고 변속기, 모드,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에스씨와 어떤 주행 안전장치의 동작 같은 것들도 훨씬 스포티함에 알맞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가족들을 태우고 편안하게 달릴 중형 세단이 그냥 필요하신 거라면 어, 제네시스 지팔공이 사실 목적성에는 더 맞아요. 그런데 반해서 가족들을 태우면서도 뭐 개인적으로 탈 때는 좀 더 스포티하게 운전을 하거나 또는 시내나 이런 와인딩에서 조금 더 즐길 만할 때는 이 차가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속도로에 가면은 아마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물론 뭐 오삼공 아이로 가거나 조금 더 뭐 상위 등급으로 가서 심하면 엠 파이브까지 가면은 물론 조금 다른 얘기가 되겠지만, 오이공디와 어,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기본 모델을 봤을 때 사 기통과 육 기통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음, 기본 idling 상태에서부터 엔진을 켜고 운전하기 시작해서 도착할 때까지의 그, 어, 엔진의 필링, 육 기통의 필링은 사실 사 기통 디젤이 따라가긴 당연히 어렵죠. 다만 이 차가 장점인 건 디젤에 의한 연비가 정말 대단하고요. 이 차가 제 시로코보다도 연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팔 단 변속기와 그 엔진의 기술이 연비에선 정말 굉장히 잘 드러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스포츠성을 어, 잘 부각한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자율 주행은 BMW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시내나 고속도로나 별 차이 없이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그 거기서 이제 엑셀을 밟는 걸로 조금 보타를 좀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내와 고속도로에서 두루 적당히 사용하기엔 이 차가 더 낫고, 고속도로 전용으로 어, 믿고 맡기기에는 제네시스 G80이 조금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가끔씩은 와인딩을 즐겨 하시고 또 시내 주행이 많으신, 어, 연비에 신경 쓰시는 분들은 BMW 오이공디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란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에 반해 조금 중후한 고급감과 어, 넉넉한 공간, 그리고 정말 편안한, 한없이 편안한 승차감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제네시스 G80이 좀 더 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전에는 수입차는 확실히 수입차다 라는 것이 뭐 요 몇 년 전만 해도 많이 부각이 됐었는데, 뭐 브랜드 value부터 해서, 어, 주행 성능, 운동 성능, 또 여러 가지 옵션들까지 그랬는데, 지금은 확실히 같은 값이면 옵션은, 어, 국내 차량이 훨씬 앞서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어쩌면 뭐 엔진도 한 급 위에 엔진을 같은 가격에 살 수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입차의 가치가 없느냐? 아니, 그런 건 아닙니다. 확실히 그 전자 이에스씨 컨트롤, 전자장비들의 컨트롤에서는, 어, 완숙한 미가, 어, BMW 오 시리즈에는 있고요. 같은 가격이면 개인적인 제 성향으로는 이 차가 좀 더 맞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저도 지금은, 어, 지금보다 좀 더 미래를 생각하고 뭐 스포츠 주행을 차에 대한 관심이 좀 나이가 먹어서 좀 덜 하게 되면 그때는 주저없이 G80을 선택할 것 같아요. 분명 수입차의 단점은 이 내비게이션에 대한 어, 현지화가 부족한 게 굉장히 큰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왔는데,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나 뭐 안드로이드 오토가 이 모델이 지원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이 된다면 뭐 굳이 국내 차량에 대한 그런 선호도가 많이 낮아질 것 같아요.
그래도 앞에 에이치유디에 뜨는 건 순정 내비에 의한 경로 안내만 앞에 에이치유디로 뜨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개선을 좀 더 해줬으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인테리어에서 어, 선글라스를 수납할 만한 홀더가 여긴 없어요. 오히려 이 왼쪽 위에 운전자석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개조해서 선글라스 어, 케이스를 넣을 수 있는 게 있다면 그런 액세서리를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으로 그냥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뭐 수입차가 더 좋다 이런 편견은 더 이상 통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직 레벨 차이는 존재합니다. 분명히 차를 만드는데 완숙미는 좀 존재하는 게 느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은 가격과 비교해보면 선택, 국산차를 어, 선택한다고 해서 크게 실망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